당신에게 비밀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남녀를 불문하고 아주 젊어 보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분명 평범한 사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관상은 마음에서 비롯되므로 한 사람의 인생관이 그 사람의 얼굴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젊어 보이는 얼굴은 바로 귀인의 상입니다. 혹시 30, 40대, 심지어 50대인데도 동년배보다 몇 살은 더 젊어 보이는 사람을 만난 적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보통 선량한 사람들입니다. 그들과 교류하면 절대 손해볼 일이 없으며 오히려 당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한 사람의 얼굴은 그 사람의 가치관을 비추는 거울이며 그들이 살아온 이야기와 추구하는 여정이 담겨 있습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나이와 상관없이 항상 젊어 보이는지 궁금해한 적이 있습니까? 사람들은 흔히 관상은 마음에서 비롯되고 용모는 스스로 만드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한 사람의 외모는 그 사람의 내면 상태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젊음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항상 즐거운 마음을 유지합니다. 한 사람이 젊어 보이는 이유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며 성격이 관상을 결정하고 모든 감정은 얼굴에 드러납니다. 자주 화를 내고 짜증을 부리는 사람은 더 빨리 늙는 반면 항상 낙관적이고 즐거운 사람은 젊은 외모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어나는 일에 대해 원망하거나 화내지 않고 사소한 일에 연연하지 않으며 삶을 긍정적으로 마주할 줄 아는 사람은 그 모습 또한 생기가 넘칠 것입니다. 둘째, 자기 관리를 할 줄 압니다. 얼굴은 한 사람의 단련 과정과 삶의 경험을 반영합니다. 당신이 자기 관리를 잘할수록 당신의 얼굴은 더 젊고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자기 관리 속에는 당신의 이상과 삶의 방식이 담겨 있습니다. 스스로를 통제할 줄 알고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구분하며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욕망에 지배당하지 않을 때 당신은 더욱 젊어질 것입니다. 셋째, 모든 것을 내려놓고 통찰할 줄 압니다. 한 사람이 젊은 외모를 유지하는 이유는 마음에 담아둘 가치가 없는 일들을 가볍게 여기고 감정에 크게 좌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신에게 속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는 제때에 손을 놓을 줄 압니다. 잊어야 할 것은 잊고 포기해야 할 것은 포기하며 놓아주어야 할 것은 놓아줍니다. 마음이 넓어지면 내면이 가벼워지고 외모 또한 젊어집니다. 넷째, 선량하게 살아갑니다. 한 사람의 외모는 그 사람의 내면을 반영합니다.
마음이 선량하면 얼굴에서는 온화하고 호감 가는 분위기가 풍겨나옵니다. 선한 마음은 아름다운 용모를 가져오고 모든 선한 행동은 최고의 화장품입니다. 꾸준히 좋은 일을 하기만 하면 예상치 못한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한 사람이 오랫동안 젊음을 유지하는 것은 유전적 요인뿐만 아니라 오랜 수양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현대 생물학의 관점에서도 이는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온화하고 늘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체내의 코르티솔, 즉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더 낮다고 합니다. 코르티솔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 부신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입니다. 이는 혈당을 높이고 식욕을 자극하여 체중을 증가시키며 몸을 피곤하게 만듭니다. 코르티솔 수치가 높은 사람은 종종 불안해하고 화를 잘 내며 짜증을 부리기 쉽습니다. 반대로 긍정적이고 선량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옥시토신을 더 많이 분비합니다. 체내 옥시토신 수치가 증가하면 스트레스를 줄이고 노화 과정을 늦추며 세포 재생을 촉진하는 호르몬 생산을 자극합니다. 사람이 사랑을 느낄 때 옥시토신이 분비되어 항상 즐거운 기분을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선량한 마음으로 세상을 받아들이면 삶이 더 평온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과학적 관점에서 왜 수양이 잘 된 사람들이 젊은 외모를 갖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중년에 접어들었음에도 젊은 외모를 유지하고 있다면 그것은 진정한 능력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보통 내면이 순수하고 비교하거나 질투하지 않으며 모든 일을 자연의 순리에 따릅니다. 저에게는 함께 수행하는 친구가 한 명 있는데 올해 46살이지만 20살 아가씨와 다름없어 보입니다. 사진을 보면 실제 나이보다 훨씬 더 젊어 보입니다. 제가 과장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그녀를 만나는 사람들은 모두 그렇게 느낍니다. 그녀의 생활 방식은 많은 사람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절대로 밤을 새우지 않으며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1시간 동안 명상하는 습관을 꾸준히 유지합니다. 그녀는 명상할 때 심상화, 즉 마음속으로 이미지를 그리는 것을 결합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 과정에서 당신은 진정한 자신을 찾게 될 것입니다. 그녀가 말하길 이는 극소수의 사람만이 경험할 수 있는 감각이라고 합니다. 명상할 때 몸은 움직이지 않지만 몸속의 오장육부는 끊임없이 움직이고 기혈 또한 온몸을 순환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체의 내적 운동입니다. 게다가 명상은 뇌의 기존 신경 연결을 바꾸고 새로운 신경 연결을 형성하여 사고방식을 전환하고 삶의 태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명상과 심상화 또한 사람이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 중 하나입니다.
실제 삶에서 사람이 중년에 접어들면 그들의 외모는 점차 자신의 성격과 품성을 반영하게 됩니다. 얼굴이 온화하고 복스러운 사람들은 보통 도량이 넓은 사람입니다. 성품이 부드러운 사람은 얼굴 또한 온화하고 아름다운 기운을 띠며 성격이 거칠고 급한 사람은 흔히 인상이 험악하고 날카롭습니다. 마음이 바르지 못하고 남을 몰래 해치는 자들은 늘 불안 속에서 살아가므로 몸이 쇠약해지고 병이 끊이지 않습니다. 마음이 좁고 질투가 많은 사람은 얼굴 또한 보기 흉하고 미간은 찌푸려져 있으며 입꼬리는 날카롭게 내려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젊고 청초한 외모를 가진 사람들은 분명 순수하고 선량한 품성을 지닌 사람입니다. 이는 오랜 수양의 결과가 얼굴에 나타난 것으로 마치 영혼을 비추는 거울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상은 한 사람의 미래 운명을 어느 정도 예견하기도 합니다. 자비심이 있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들은 내면에서부터 일종의 빛을 발산하여 마주보는 사람이 볼수록 호감을 느끼게 하고 심지어 다가가서 교류하고 싶게 만듭니다. 그들은 자연스러운 매력을 지니고 있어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고 친근하게 느껴집니다. 반대로 이기적이고 약삭빠르며 늘 손익을 따지는 사람들은 외모가 보통 보기 좋지 않아 처음에는 아무리 아름다웠더라도 오래 접촉할수록 매력을 잃고 심지어 다른 사람들에게 혐오감을 유발합니다. 중년 이후에는 내면이 당신의 관상을 결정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관상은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말은 한 사람의 외모가 좋은지 나쁜지는 그 사람의 영혼이 선한지 악한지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뜻입니다. 마음이 성품을 낳고 성품이 운명을 만들며 운명이 운을 결정하고 운이 기운을 만들며 기운이 안색으로 나타나고 안색이 관상에 반영되며 관상은 시간에 따라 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받는 모든 복은 다 그 필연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진정으로 수양이 된 사람들은 매우 온화하고 친근하며 다른 사람에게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그들은 아이와 같은 맑음과 순수함을 지니고 있으며 마음에 걸리는 것이나 집착하는 것이 없습니다. 어린아이들은 늘 생기가 넘치고 활기찬데 이는 그들이 걱정 없이 살아가며 주변의 모든 것을 즐겁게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호기심과 즐거움으로 모든 일을 하며 득실이나 이익에 관심이 없고 내일이나 그 후에 대해 너무 많이 생각하지 않고 그저 매 순간을 온전히 살아갑니다. 사람이 마음의 모든 속박을 완전히 내려놓을 때 그들은 몸속의 에너지가 저절로 모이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때 신체는 빠르게 회복되고 균형을 조절하며 심지어 오래된 질병들도 점차 사라집니다.
만약 40살이 되었는데도 여전히 젊고 아름답다는 칭찬을 듣는다면 당신은 분명 복이 있는 사람이며 더 나아가 마음씨가 선량한 사람입니다. 진정으로 수양이 된 사람은 그 관상만으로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세히 관찰하면 영혼을 단련하는 과정을 겪은 사람들은 모두 알아보기 쉬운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선 그들은 온화한 눈빛과 선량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덕이 있는 사람은 좋은 관상을 가집니다. 인자한 사람은 외모 또한 분명 복스럽습니다. 눈빛은 맑고 지혜로 가득 차 있습니다. 수양이 된 사람들은 온화한 얼굴 표정을 지니고 행동이 너그러우며 다른 사람을 잘 돕습니다. 눈은 거짓말을 할 수 없는데 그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비심이야말로 내면의 아름다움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안에서 밖으로 특별한 빛을 발산하여 다른 사람들이 볼수록 호감을 느끼게 합니다. 심지어 더 많이 접촉할수록 더 좋아하게 됩니다. 낙관적이고 평온한 사람들은 보통 복이 많습니다. 그들은 평화로운 마음 상태를 유지하고 침착하게 일하며 서두르지 않으면서도 제때에 결단할 줄 압니다. 그들은 좀처럼 화를 내거나 격노하지 않으며 항상 감정을 잘 통제하고 삶을 질서 있게 정리합니다. 그들은 겸손하고 과시하지 않으며 자신을 드러내지 않지만 다른 사람을 끌어당기는 신비한 기품이 있습니다. 진실함과 뛰어난 소통 능력 덕분에 그들은 넓은 사회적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겉보기에는 단순하고 때로는 순진해 보이기까지 하지만 실제로는 강인함과 지혜를 감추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을 만나든 낙관적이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항상 미소를 지어야 합니다. 진정으로 수양이 된 사람은 숨길 수 없으며 얼굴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수양이 된 사람들은 보통 혈색이 좋습니다. 눈빛은 밝고 생기가 넘칩니다. 복은 사람을 기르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정신과 외모를 기르는 것입니다. 복이 많을수록 정신이 더욱 풍요로워지고 반대로 정신 상태 또한 한 사람의 수양 정도에 영향을 미칩니다. 관상은 태어날 때부터 고정된 것이 아니라 시간에 따라 항상 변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40 이전의 외모는 부모가 준 것이지만 40 이후의 외모는 자신이 결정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젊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청초한 얼굴과 생기 있는 눈빛, 항상 위로 향한 입꼬리를 가지고 있지만 삶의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눈빛은 점차 흐려지고 입꼬리는 처지며 광대뼈는 움푹 들어가고 미간에는 온갖 시름이 가득 차게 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얼굴이 더욱 아름다워지고 심지어 점점 더 매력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들이 성형수술을 한 것이 아닌가 하고 궁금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좋지 않은 외모는 두려워할 것이 아닙니다. 두려워할 것은 바로 자신을 방치하고 현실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며 안주하며 발전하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 외모가 아름답지 않다고 느낀다면 자기 인식과 규율로 보완하십시오. 당신은 삶을 바꿀 수 있고 자신을 더 잘 돌볼 수 있으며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스스로를 단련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규율 있는 삶을 살 때 관상 또한 더 좋은 방향으로 변할 것입니다. 한 사람의 얼굴은 바로 영혼의 표현입니다. 영혼이 고상할수록 관상은 더 아름다워집니다. 누군가를 만났을 때 첫눈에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너무 많이 교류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고귀한 영혼을 가진 사람들은 보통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오장육부를 기르고 채울 수 있으며 그 덕분에 얼굴이 풍만하고 조화로워집니다. 반대로 영혼이 저급한 사람들은 에너지가 몸을 기르기에 부족하여 이목구비가 비뚤어지고 변형되어 보입니다. 따라서 얼굴이 둥글고 생기 있는 사람은 보통 내면이 좋은 사람입니다. 반대로 누군가 수척하고 초췌해 보인다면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 사람의 얼굴은 수양의 결과입니다. 항상 감사하고 인자하며 자비로운 마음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외모가 점점 더 복스럽고 보기 좋아집니다. 복이 많은 사람들은 보통 선량하고 얼굴 표정이 장엄하며 내면이 온화하고 눈빛이 밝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아름다운 얼굴을 가질 수 있을까요? 아래에 몇 가지 제안을 드립니다. 첫째, 부정적인 에너지를 멀리 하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마치 움직이는 부정적인 에너지원과 같습니다. 그들 가까이 가기만 해도 답답하고 숨 막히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들은 늘 불평하고 인생을 원망하며 주변 분위기를 어둡게 만듭니다. 요컨대 부정적인 사람의 입에서는 절대로 긍정적인 말을 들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항상 얼굴에 커다란 권태라는 글자를 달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삶의 어려움은 누구나 겪습니다. 사실 누가 더 힘든지 비교할 필요는 없습니다. 부정적인 에너지를 멀리하십시오. 또한 스스로를 다른 사람의 우울함을 담는 쓰레기통으로 만들지 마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쉽게 영향을 받아 짜증나고 피곤해질 것입니다.
무의미한 관계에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너무 많이 어울릴 필요도 없고 혼잡한 에너지가 있는 장소에 자주 갈 필요도 없습니다. 불필요하고 쓸모없는 만남은 당신의 집중력을 흐트리고 내면의 에너지를 소모시킬 것입니다. 대신 자신에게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여 내면을 기르고 자신을 위한 에너지를 축적하십시오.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자신을 존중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자신을 비난하거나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자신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는 동시에 다른 사람이 갖지 못한 강점과 독특한 점을 인식하십시오. 깨어있고 독립적으로 살아가며 다른 사람의 평가의 시선이 당신의 삶을 지배하게 두지 마십시오. 자신의 가치를 진정으로 인정할 때만이 어떤 상황에서도 불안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감 있고 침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자신을 사랑하고 부드러움으로 눈과 얼굴의 긴장을 풀어주십시오. 내면이 평온해지면 눈빛은 맑고 빛나게 될 것입니다. 책, 특히 고전을 읽으십시오. 학식이 깊은 사람은 자연스럽게 기품이 드러납니다. 한 사람의 품격은 책장에서 길러지며 끊임없이 책을 읽는 것이 바로 당신이 성장하는 길입니다. 교양 있는 사람의 핵심은 모든 영욕과 희로애락 앞에서 평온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책을 많이 읽을수록 더 현명하고 이성적이 되어 불필요한 부정적인 생각을 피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책을 적게 읽는 사람은 모호하고 혼란스러움을 느끼기 쉬우며 쓸데없는 내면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기 쉽습니다. 책을 많이 읽을수록 배우고 싶은 열망이 커지고 마음이 채워지면 기쁨과 성취감도 따라옵니다. 이것이 기품을 높이고 외모를 개선하는 가장 간단하고 비용이 적게 드는 방법입니다. 시야를 넓혀 여러 곳을 여행하고 세상을 경험하십시오. 당신이 충분히 많이 보게 되면 당신의 생각은 더 넓어지고 포용적이 되며 부정적인 감정을 해소하기도 쉬워집니다. 항상 마음에 선한 생각을 품으십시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옛말처럼 선하게 살면 좋은 것을 돌려받게 된다는 뜻입니다. 마음이 인자한 사람은 하늘이 반드시 보호해 줄 것입니다. 당신이 항상 다른 사람의 이익을 생각하면 당신이 베푼 좋은 것들이 결국 당신 자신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개인적인 취미를 기르십시오. 슬픔은 대부분 지루하고 단조로운 삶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니 춤, 음악, 꽃꽂이 또는 운동과 같은 취미를 개발하여 스스로 즐거움을 찾으십시오. 이는 정신적 휴식을 줄 뿐만 아니라 삶에 대한 당신의 활력과 감각을 풍요롭게 할 것입니다. 꾸준히 한다면 분명 긍정적인 변화를 느끼고 삶이 더 생동감 있게 될 것입니다.
명상을 하거나 치유, 음악을 듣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모든 번잡함을 잠시 내려놓고 자신을 균형점으로 되돌리십시오. 현재에 집중하고 과거에 얽매이지 않으며 미래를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연스럽게 자신으로 돌아가 자신과 화해하고 걱정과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내면의 진정한 자신을 찾으십시오. 마음이 안정되면 모든 번뇌와 잡념이 저절로 사라질 것입니다. 삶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일을 하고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소중한 사람들을 만나십시오. 정신을 맑고 즐겁게 유지하여 행복의 향기가 마음속에 퍼지게 하십시오. 영혼이 고요해지면 우리는 스스로를 정화하고 현재의 모든 순간을 즐기게 됩니다. 좋아하는 옷을 입고 편안함을 느끼는 공간에서 생활하십시오. 주변의 모든 것이 정신을 기르고 영혼을 풍요롭게 할 수 있습니다. 화창한 날을 골라 자신을 단정하게 꾸미십시오. 자신을 깔끔하고 산뜻하게 만들어 내면이 기쁨으로 가득 찬 순간을 즐기러 밖으로 나가십시오. 정신을 지키는 것이 곧 신체를 지키는 것입니다. 정신이 좋으면 외모가 빛나고 안색이 자연스럽게 밝아지며 점점 더 좋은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매일의 식사는 규칙적이어야 합니다. 배가 고플 때 칼로리는 높지만 영양이 적은 음식으로 포만감을 느꼈다고 스스로를 속이지 마십시오. 이는 몸의 부담만 더할 뿐입니다. 반대로 따뜻한 밥 한 그릇과 다채로운 채소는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시킬 뿐만 아니라 몸에 필요한 영양을 충분히 공급합니다. 음식이 입안에서 완전히 분해되어 소화와 흡수를 돕도록 천천히 씹으십시오. 동시에 안정적인 식습관을 유지하고 불필요한 낭비를 피하십시오. 지루함과 공허함이 영혼을 채우게 두지 마십시오. 그 공간은 당신의 상상력, 용기, 이해력, 그리고 감정을 기르는 데 충분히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매일 선량함과 자비심을 기른다면 당신의 외모는 분명히 날마다 더 밝아질 것입니다. 좋은 관상과 나쁜 관상은 모두 이전에 뿌린 선업이나 악업의 결과입니다. 말 또한 관상을 기를 수 있습니다. 항상 아름답고 좋은 말을 사용하고 가혹하고 날카로운 말을 피하며 2달 동안 꾸준히 노력하면 당신의 얼굴은 자연스럽게 맑고 밝아질 것입니다. 마음이 선량하면 외모가 아름다워집니다. 마음이 자비로우면 용모가 온화해집니다. 마음이 평온하면 안색이 장엄해집니다. 소박하게 살면 정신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되고 마음이 고요하면 마음이 자연스럽게 넓어집니다. 감정을 조절할 줄 알면 영혼이 조화로워지고 무상의 이치를 깨달으면 내면이 자유로워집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공유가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저를 응원하기 위해 좋아요를 하나 남겨주십시오. 마음을 닦아 관상을 가꾼다는 문구를 남겨 항상 영혼을 가꾸도록 스스로를 일깨워 주십시오. 영혼이 넓어지고 얼굴이 편안해지면 분명 점점 더 많은 좋은 일과 행운이 당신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화면의 구독 버튼을 눌러 저와 연결해 주십시오. 인연이 닿는다면 회원으로 가입하여 함께 복을 쌓고 기쁘게 나누며 공덕을 쌓아갑시다.